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문제 풀이 영상이고요. 어, 임대차에 관한 문제를 풀고 있죠. 우리가 임대차는 제가 세 번으로 나눠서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이번이 두 번째 영상이네요. 자, 함께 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이죠. 임대인의 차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일 번. 임차물의 일부가 임차인의 과실 없이 멸실되어 사용 수익할 수 없는 경우 임차인은 그 부분의 비율로 차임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물론 맞는 지문입니다. 아, 조심할 것은 두 가지인데, 첫째는 일부가 멸실됐다 그래서 자동으로 감액이 되는 건 아니고요. 감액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을 뿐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는 과실 없이 일부가 멸실됐을 때 만약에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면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번 여럿이 공동으로 임차한 경우 임차인은 연대하여 차임 지급 의무를 부담한다. 맞는 지문이 되고요. 여기서 연대하기 때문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임대인은 여럿인 임차인 중 아무에게나 전액에 대해서 차임 지급을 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고, 이유는 연대해서 의무를 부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번 경제 사정 변동에 따른 임대인의 차임 증액 청구에 대해 법원이 차임 증액을 결정한 경우 그 결정 다음 날부터 지연 손해금이 발생한다. X가 되는 거죠. 답은 뭐죠? 삼 번입니다. 조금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문제입니다. 음, 차임 증액 청구든 감액 청구든 또 증감 청구권의 법적 성질은요, 형성권이에요. 따라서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행사하는 거고요. 행사 즉시 효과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시점에서 증액에 대해서 청구를 하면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행사하는 것이고 형성권이니까 증액 청구 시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증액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지문에 나와 있다시피 임차인이 못 해주겠다고 거부해가지고요. 어, 법원이 뭐죠? 어, 소송을 제기해서 요 시점에 대해서 증액해주라고 뭐 했어요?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 결정한 때부터 증액이 되는 것이 아니라 증액 청구 시로 뭐가 되는 거죠? 증액이 되는 거죠. 따라서 증액 청구 시부터 요 사이에 아, 지연 손해금을 지급해야 되므로 결정한 다음 날부터 지연 손해금을 지급해야 된다는 질문은 X고요. 작년도 문제인데 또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 번. 경제사정 변동에 따른 임대인의 차임 증액 청구죠. 형성권입니다. 청구 즉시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니까 대법원이 차임 증액을 결정하면 결정한 때 증액이 되는 것이 아니라 증액 청구 시에 증액이 되는 것이므로 그 결정 다음 날부터 지연 손해금이 발생한다는 질문은 X고요. 답은 뭐죠? 삼 번이 되네요. 사 번. 임차인 차임 연체로 계약이 해지된 경우 임차인은 임대인에 대하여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오 번 연체 차임이 일기의 차임액에 이르면 건물 임대인이 차임 연체로 해지할 수 있다는 약정은 무효다. 맞는 지문이죠. 다시 말하면 임대차에 관한 민법 규정은 편면적 강행 규정입니다. 따라서 특약이 임차인에게 불리하면 무효거든요. 자, 민법 규정에 따른다면 이 기분의 차임을 지급하지 않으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일기로 바꾸게 되면 임차인에게 불리한 특약이니까 무효겠죠. 답은 삼 번이네요. 육 번입니다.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임차인의 지위와 분리하여 부속물 매수 청구권만을 양도할 수 없다. 물론 맞는 질문이죠. 자, 여기서 좀 조심할 점이 있습니다. 자, 임대, 임차인이 사용 수익하는 과정에서 부속시켰어요. 근데 만약에 그 부속시킨 물건이 부합을 했다면 임대인 소유가 되기 때문에 부속물 매수 청구하는 것이 아니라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가고요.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다는 이유로 부합되지 않았어야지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임차 목적물의 구성 부분은 그러면 그 부속시킨 것이 부합됐다는 거죠. 그럼 이때는 가액이 증가됐다면 부속물 매수, 아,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문제될 수는 있지만 부속물 매수는 청구할 수가 없으므로 부속물 매수 청구로 객체가 될 수 없다는 질문은 맞는 질문이죠. 삼 번. 임대차 계약이 임차인의 채무 불이행으로 해지된 경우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물론 뭐죠? 맞는 질문이죠. 다음에 <coughs> 요건입니다. 자, 부합하지 않아야 되고요.
임대인으로부터 동의를 얻어 부속시키거나 매수해서 부속시킨 경우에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인정이 되므로 사 번 부속물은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부속하거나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것이어야 한다. 맞는 지문이죠. 자, 오 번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강행 규정입니다. 특약으로 배제할 수 없어요. 필요비 유익비에 관한 민법 규정은 임의 규정입니다. 특약으로 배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보자고요. 건물 임차인이 자신의 비용을 들어 증축한 부분을 임대인 소유로 하기로 한 약정이 유효하대요. 그러면 요 증축된 부분이 부합된 거죠. 왜냐하면 부합이 돼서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돼야 유효한 거잖아요. 부합되지 않아서 부속물 매수청구권 문제를 가게 되면 임대인 소유로 하기로 한 약정은 강행법규 위반으로서 뭐예요? 무효잖아요. 그죠? 따라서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임의규정이니까 이 약정은 유효하면요, 유익비 상환을 뭐 할 수 없어요? 청구할 수 없겠죠. 따라서 임차인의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허용된다. X가 되고요. 답은 오 번인 거죠. 헷갈리시나요? 그러면 요 뒷부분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임대인 소유로 하기로 한 약정이 유효하대요. 그러면 비용 상환을 뭐 할 수 없게요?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아무튼 부합돼서 유익비 상환 청구권 문제가 된다면 특약으로 배제할 수 있다. 왜냐하면 비용 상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임의 규정이니까요. 답은 먼저 오 번입니다. 칠 번입니다. 갑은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을의 X 토지를 임차하여 그 위에 Y 건물을 신축한 후 사용하고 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토지 임차인의 경우에는, 어, 이 지상물에 대해서 지상물 매수청구권이 인정이 됩니다. 물론 이 건물이 무허가든 불법이든 따지지 않기 때문에 일 번 Y 건물이 무허가 건물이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의 지상물 매수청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자, 지상물 매수청구 행사하려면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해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다른 사유로 소멸한 경우에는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없으므로 이 번 갑이 차임 연체를 이유로 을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경우 갑은 지상물 매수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죠. 예외가 있는데 삼 번이죠. 존속기간의 약정이 없어서 임대인의 해지 통고로 소멸한 경우에도 임차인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거든요. 삼 번 임대차 기간에 정함이 없는 경우 을이 해지 통고라면 갑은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오 맞는 지문이죠.
사 번입니다. 대항력을 갖춘 갑의 임차권이죠. 그러면 이 갑은 새로운 소유자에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고요. 또 새로운 소유자에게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기간 만료로 소멸한 후 대항력이 있으니까요. 우리 X토지를 병에게 양도한 경우 갑은 병을 상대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요. 항상 그런 것이 아니라 갑에게 뭐가 있다면요? 대항력이 있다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오 번입니다. 답은 오 번이죠. 자, 왜냐하면 그 건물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든 그 건물이 무허가 건물이든 요건을 갖췄다면 토지 임차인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번 갑이 Y 건물에 근저당권을 설정한 경우 임대차 기간이 만료하면 갑은 을을 상대로 지상물 매수 청구 행사할 수 없다는 질문은 X가 되고요. 답은 오 번이네요. 문제가 참 쉬운 것 같네요. 그죠? 아닌가요, 여러분들? 팔 번입니다. 임차인 갑이 임대인 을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를 행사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삼십 회네요. 일 번 갑의 매수 청구가 유효하려면 을의 승낙을 요한다. X죠. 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형성권입니다. 따라서 승낙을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행사하는 권리니까 일 번은 X네요. 이 번 건축 허가를 받은 건물이 아니라면 갑은 매수 청구를 하지 못한다. X죠. 건물이 있다면 무허가든 미등기든 따지지 않습니다. 삼 번 갑소의 건물이 을이 임대한 토지와 제삼자 소유의 토지 위에 걸쳐서 건립됐어요. 그러면 남의 땅 위에 있는 건물까지 임대인이 사줄 필요는 없는 것이니까 갑은 건물 전체에 대하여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 X가 되는 거죠. 사 번 자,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원인 두 가지죠. 첫째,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하고 갱신 청구했는데 거부당한 경우. 두 번째, 존속기간의 약정이 없어서 임대인의 해지 통고로 소멸한 경우. 두 가지 사유만, 두 가지 종, 두 가지 경우에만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 번 임대차가 갑의 채무 불이행 때문에 기간 만료 전에 종료되었다면 갑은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뭐죠? 사 번이 되는 거죠. 오 번 갑의 매수 청구권 행사, 행사에 앞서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없다. X죠. 오히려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하고 갱신 청구했다가 거부당해야지만 비로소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니까요. 오 번은 X네. 따라서 아, 옳은 것은 사 번이고 사 번이 답이 됩니다.
구 번입니다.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청구권과 유익비 상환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임대차 종료 시에 행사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자, 필요비는 지출 시 청구하고요. 유익비는 임대차 종료 시 청구합니다. 반환 시가 아닌 거죠. 따라서 옳은 것은 일 번이에요. 이 번 부속된 물건이 임차물의 구성 부분으로 일체가 됐어요. 부합됐다는 얘기죠. 부합됐다면 유익비 상환 청구권 문제이지 부속물 매수 청구권 문제가 아니므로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부속물 매수 청구의 대상이 된다. X가 되는 거죠. 자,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임의 규정이지만 부속 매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강행 규정이죠. 따라서 한번 임대차 기간 중에 부속물 매수 청구를 배제하는 당사자의 약정은 강행법규 위반으로서 무효이므로 임차인에게 불리하더라도 유효하다. X가 되는 거죠. 사 번 일시 사용을 위한 것이 명백해요. 어, 여관방에서 하룻밤 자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아, 부속물 매수 청구권 인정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일시 사용을 위한 것임이 명백한 임대차의 임차인은 부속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X가 되는 거죠. 오 번 행사기간이 제한이 있습니다. 필요비나 유익비는 임대인에게 목적물을 반환한 날로부터 육 개월 내에 행사해야 되거든요. 육 개월입니다. 따라서 오 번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임대인이 임대 목적, 목적물을 반환받은 날로부터 일 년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X죠. 일 년이 아니라 육 개월에 따라서 옳은 것은 일 번이고, 어, 일 번이고, 어, 일 번이 답인 거죠. 그죠? 아이고, 정답이 잘못됐죠? 그죠? 오 번이 아닙니다. 그죠? 일 번이 답이네요. 일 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십 번입니다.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일 번 토지 내지 건물의 임차인에게 인정된다. X죠. 자, 토지 임차인에게 인정되는 것은, 어, 지상물 매수청구권이고요. 부속물 매수청구권은 건물 임차인에게만 인정되기 때문에 답은 뭐죠? 일 번이 되는 거죠. 이 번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물건을 부속한 경우에도 인정되죠. 왜요? 동의 또는 매수해서 부속시켜야 되니까요. 삼 번 적법한 전차인 동의를 얻어서 전대차가 이루어진 전차인에게 인정된다. 물론 뭐죠? 맞는 지문이고요. 사 번 이를 인정하지 않는 약정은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맞죠? 왜요? 강행법규니까요.
오 번 오로지 임차인의 특수 목적을 위해 부속된 물건. 그러면 이 부속된 물건은 그 목적물의 가치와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아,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오 번 오로지 임차인의 특수 목적을 위해 부속된 물건은 매수 청구의 대상이 아니다. 맞는 질문이네요. 따라서 틀린 것은 뭐죠? 일 번이고 일 번이 답이 됩니다. 십일 번입니다. 갑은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을 소유 X 토지를 임차했어요. 토지 임차이네요. Y 건물을 신축하고 보존 등기를 마쳤습니다. 자, 임차권은 물권이 아니라 채권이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다만 임차권에 관한 등기라든지 건물에 관한 보존 등기를 한 경우에는 대항력이 인정되죠. 따라서 요 토지 임차인은 건물에 대해서 보존 등기를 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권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틀린 걸 찾으라고 합니다. 일 번 임대차 기간이 만료였으나 을이 계약갱신을 원하지 않는 경우 갑은 상당한 가액의 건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맞죠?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하고 갱신 청구에 대해서 거부당하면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죠. 이 번 갑이 이기의 차임액을 연체하여 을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경우 갑은 을에게 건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 물론 맞는 지문이고요. 삼 번 갑의 건물 매수 청구가 적법한 경우 을의 대금 지급이 있기까지는 건물 부지로 임료 상당액을 반환할 필요는 없다. 아, 아, 이건 뭐죠? X가 되네, 그죠? 다시 말하면 건물 매수 청구가 적법하다면 매매 계약이 성립하게 되고요. 매매 계약이 성립하더라도 어, 건물에 대해서 매매 계약이 성립되더라도 아직 어, 임차인 소유이지 임대인 소유가 아니니까 건물 부지 임료 상당액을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해줘야 되겠네요. 답은 뭐죠? 삼 번이죠. 말이 좀 이상한 거죠? 그죠? 자, 지상물 매수를 청구하면 쌍방간의 매매 계약이 성립되죠. 아직도 그 건물은 임차인 소유고 임차인은 타인의 토지를 사용 수익하고 있는 것이니까 임료 상당액을 부당이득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이전 등기하기 전까지겠죠. 따라 답은 삼 번이네요. 사 번 갑이 Y 건물에 설정된 저당권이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건물이 있고 건물이 타인의 토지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토지 사용권으로서 지금 뭐가 있다는 얘기죠? 임차권이 있다는 얘기죠. 이 상태에서 건물에다가 저당권이 설정되면 이 저당권은 토지 사용권, 임차권에도 당연히 그 효력이 미치죠. 따라서 저당권자가 돈을 못 받았다는 이유로 경매를 하게 되면 경락인은 건물의 소유권뿐만 아니라 토지 사용권이 임차권도 함께 취득하므로 사 번 갑이 Y 건물에 설정된 저당권 실행되어 병이 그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의 토지 임차권은 병에게 이전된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되겠죠. 오 번 갑이 을의 동의 없이 토지 임차권과 Y 건물을 병에게 양도했어요. 자, 임차권을 양도하려면 임대인으로부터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동의 없다면 양수인은 임대인에게 대항할 수가 없으니까 원칙적으로 병은 을에게 임차권 취득으로 대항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죠. 그래서 이 문제 답은 몇 번이죠? 삼 번이 되는 거죠. 아, 삼 번이 되는 거죠. 자, 십이 번입니다. 토지 임차인의 지상물 매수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자, 동의를 얻어야 할 수 있는 것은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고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의 경우에는 임대인으로부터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따라서 일 번 매수 청구권의 대상이 되는 지상물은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신축한 것에 한정한다. X가 되는 거죠. 이 번 임차인이 지상물의 소유권을 타인에게 이전했어요. 그러면 더 이상 요 지상물은 건물은 임차인 소유가 아닌 거죠. 음, 따라서 임차인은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 맞네요. 답은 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매수 청구권이라는 것은 내 건데 사란 얘기잖아요. 따라서 쉽게 아니면 사라고 매수를 청구할 수가 없으니까 옳은 것은 이 번이 되네요. 삼 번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을 청구하지 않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임차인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X입니다. 갱신을 청구하고 거부당해야 원칙적으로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죠. 사 번 임대인의 해지 통고로 기간의 정한이 없는 토지 임차권이 소멸한 경우에는 임차인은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 X죠. 그러니까 두 가지 사유인 거죠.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하고 갱신 청구했다가 거부당한 경우, 존속기간의 약정이 없어서 임대인의 해지 통고로 소멸한 경우에 임차인에게 지상물 매수권이 인정이 되는 거죠. 오 번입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임대차 기간이 만료하면 임차인이 지상 건물을 철거하기로 한 약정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유효하다. X입니다. 지상물 매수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특약으로서 뭐 할 수 없죠? 배제할 수 없는 거죠. 따라서 옳은 것은 이 번이고 이 번이 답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두 번째 시간이죠. 임대차에 관한 기출문제를 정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임대차에 관한 기출문제를 정리함으로써 임대차에 관한 기출문제 끝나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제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